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많은 상황들을 보시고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어두운 것까지도 때로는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있지만 인간의 부끄럽고 추악하고 연약한 이야기들도 있지요. 이것이 마치 그 실타래들이 서로 엉켜 있지만 그 실들이 하나하나 하나님 안에서 풀리듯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서 이 모든 일들이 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십구 장의 내용은 성경에서 매우 어두운 장의 이야기입니다. 왜 성경은 이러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역사가 기록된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계속해서 롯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천사들을 통하여 그 땅에 대한 마지막 기회, 그 땅이 과연 어떤가를 천사들을 통하여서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소돔의 성 사람들은 집단적으로 악을 자행하였고 이제 그 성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멸망 전에 롯의 가정을 이 천사들은 손을 끄집어내서 바깥까지 인도할 정도로 이 롯은 그 소돔에 대한 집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재촉하여 성 밖으로 나가게 하고 이제 드디어 이 소돔에 그리고 그 지역의 멸망이 이르게 됩니다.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아멘. 이 지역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유황과 불이 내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이 소돔 왕들이 다 고모라 왕 다 잡혀가지 않습니까? 그때 거기에서 전쟁을 하는 장면을 이야기해요. 거기 보면 어떤 지형적인 특성을 얘기하면 역청 구덩이가 있었다. 그러니까 그 지역 자체에 아마도 이런 활동들이 빈번했었고, 이게 하늘에서 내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냥 위에서부터 보냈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땅에서부터요, 그런 역청이라든지 유황이 폭발한 거죠. 화산 폭발하듯이 그 폭발한 것들이 다시 땅으로, 땅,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갔다라는 것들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지역의 지각 변동으로 인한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무서운 심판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십육 절 보니까요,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이 롯의 아내가요, 뒤를 돌아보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천사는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 미터 달리기를 한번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초등학교 때 달리기를 하지 않습니까? 달리기를 이렇게 하는데, 그 달리기 하면 일 등 막 도장 찍어주고 이 등 여기 도장 찍어주고 해서 나중에 노트도 주고 하지 않습니까? 내, 내 달릴 차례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호루라기를 불어가지고 달리기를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 앞, 앞을 보고, 앞을 보고 달려가도 부족할 판인데 힐끔힐끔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경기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 성이 멸망할 것을 이야기했고 그것 때문에 놓임을 얻었는데도 롯의 아내는 무엇죠? 뒤를 돌아다 보았다. 여전히 소돔과 연결되어 있는 그 소돔, 소돔과 함께하고 있는 이 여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성경도 롯의 아내의 이 행동은 믿음 없는 행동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돔과 온 지역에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롯의 가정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이죠? 물론 롯이 이 천사들을 경외했고, 그리고 그 천사들을 잘 영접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누구요? 아브라함의 이 조카 롯을 향한 기도, 그것이 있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혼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가 있어요.
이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지? 아무런 기도에 응답도 없는 것 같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내가 기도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의 조카를 향한, 그 가정을 향한 그 기도, 그것을 하나님은 생각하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새벽마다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 그 기도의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가 이름을 불러 그들을 기도할 수 없고 뒤로 물러나 있어서 전혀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없는 그 사람들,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그들을 생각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계속 이어서 보면은요, 이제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롯은요, 처음에 천사가 어디로 가라고 그랬죠? 이 성경 말씀도 보면 산으로 가라고 그랬어요. 산으로. 소알도 어떤 성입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성이었어요. 근데 소알로 갔단 말이에요. 소알만 남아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이 소알 성 사람들이 아마도 무엇인가 롯을 두렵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롯이 생각할 때 오늘 삼십 절도 뭐라고 얘기하죠? 두려워하여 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뭐라는 거죠? 이 성도 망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아마도 소알 성에 있는 사람들이 롯에 대하여서 무엇인가 당신 때문에 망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두 딸과 함께 소알이라는 작은 성에서 나와서 어디로 갑니까? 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두 딸과 함께 어디까지 들어가요? 굴로 들어가요. 자, 소알에서 어디로요? 산으로 갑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가요? 굴까지 들어가는 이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롯의 모습을 보면요, 점점 더 고립의 장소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고립의 장소죠. 소알이라는 그 성에서 사람들과 지내다가 사람들이 살지 않는 산, 거기에서도 더 굴로 점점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롯의, 근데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자, 롯이요, 누구한테 가면 되죠?
아브라함한테 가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삼촌한테 가면 되잖아요. 지금 이 어려움을 당했는데 십삼 장에 둘이 갈라섰습니다만, 아니 이제 다시 이, 이, 이 딸들 둘 데리고 삼촌한테 가서 삼촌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요. 거기 믿음의 공동체고. 그런데 왜 롯은 삼촌한테 가는 그 길 분명히 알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에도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는 그 장면을 멀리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은 롯을 기다리고 있는 장면 아닐까요? 그런데 왜 안 갈까요, 롯은? 롯이 삼촌한테, 아브라함에게 가지 않았던 이유는 뭘까요? 어떻게 보면 이 롯 아내는 삼촌에서 떠나왔고 다시 삼촌으로에게 간다라는 것은 무엇을 인정하는 걸까요? 내가 실패한 거다를 인정하는 것 같아요. 내 실패를. 지금 그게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삼촌한테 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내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다 이제는 내려놔야 됩니다. 내 방식을 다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서 살았던 그 모든 방식을 내려놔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돌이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자기의 인생을요, 내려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습, 차라리 산에 들어가서 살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모든 것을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의 방식으로 맞춰서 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거기 가면 좋은 거 알아요. 거기 가면 은혜가 있는 거 알아요. 근데요, 내가 이 살아왔던 이 방식을요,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다 망해도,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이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알아요. 교회 가면 좋은 거 알아요. 그런데 내 방식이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왔던 방식과 내 삶의 이것들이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합시다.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점점 더 소알에서 산으로, 굴로, 고립의 장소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여, 점점 더 은혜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굴이 아니라 공동체로 나아가서 거기에서 차츰차츰 하나님의 은혜도 깨닫고 회복하는 신앙의 복된 공동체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요, 또한 이 롯의 딸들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이야기합니다. 큰 딸은요, 이렇게 작은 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세요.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아멘. 자, 이 큰 딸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는 늙었다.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다. 그래서 이 큰 딸의 후손을 이어가는 방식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와의 사이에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아버지와의 사이에서 자녀를 출산하겠다라는 거죠. 이 일은요, 너무나도 사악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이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한 단어가 들어와요. 온 세상의 도리라는 단어가 들어옵니다. 온 세상의 도리. 지금 이 큰 딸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세상적인 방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한테 가면 아브라함 집안에는 많은 사람들도 있고요, 여러 많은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요. 아브라함도 얼마나 주변에 지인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왜요? 아브라함에게 가면 거기는 세상의 도리가 아니라 믿음의 도리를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롯의 딸들 역시 여전히 소돔과 고모라의 방식, 소돔과 고모라의 세상의 도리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마도 소돔과 고모라는 이런 곳이었을 겁니다. 아마도 소돔과 고모라는 이러한 방식이 통하는 곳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딸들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세상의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롯이 어떻게 해요? 깨닫지를 못해요. 알지를 못해요. 롯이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일에 가담하고 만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 술에 취해서 자녀와의 관계에 어려움을 당한 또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누굽니까? 노아입니다. 노아도 술에 취해서 자신의 수치를 드러내고 그리고 함을 저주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분별하지 못하면, 깨어있지 못하면.
자녀, 자녀에게 저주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고요. 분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면요, 자신도 알지 못하게 부지불식간에 일어나 보니까 죄악에 물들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 계십시오. 깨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감정과 세상의 모습으로 인해서 동요되어서 흐트러져 있으면 안 돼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롯의 딸들은 인간적인 방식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그들이 목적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고 자녀들을 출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또 다른 출산을 우리에게 예고하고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태어나죠? 이십일 장에 보면요, 이삭이 태어나는 거예요. 이 딸들은요, 인간적인 방식으로 조급하게, 그것도 불법적인 수치스러운 방식으로 자녀를 출산했습니다. 그런데요, 누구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방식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니까 믿는 거죠. 물론 이스마엘이 출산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연약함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여 태어난 것이 누굽니까? 이삭이고요. 이삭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민족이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모압과 암몬은 어떤 민족입니까? 이스라엘에게요, 늘 어려움을 주는 민족이었어요. 신명기의 말씀 보면요, 모압과 암몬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는 민족, 사실 다 이 가족 관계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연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린 그 민족의 후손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민족이 되었고, 모압과 암몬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지 못하는 인간의 조급함이, 그리고 끔찍한 범죄로 말미암아 태어난 이 자녀들이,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져 버렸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때로는 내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 조급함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어떨까요?
인간의 방식으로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는 이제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고 이제 우리면 그러면 안 되겠네 라는 그 자녀들의 조급함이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수치스러운 관계를 통하여 수치스러운 조상의, 조상의 어미가 된 그런 상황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참 하나님은 놀라우세요. 이 너무나 참 또 놀라운 은혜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래서 그러면 그 조상들은 어? 그 조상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후손들은 모두가 다 그냥 망해버리는 겁니까? 그것만은 아니더라고요. 모압 여인, 또 누가 나와요? 오늘 롯이 있는데요. 룻이라는 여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여인이 나중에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린 여인이 되기도 하더라는 거죠. 참 저는 이건 아이러니 같아요. 아이러니 같아요. 우리의 조상들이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던 간에 우리는 뭐 해야 되죠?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거죠. 부모 세대의 연약함이 있던 간에 우리는 자녀 세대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붙잡아야 돼요. 매달려야 돼요. 그러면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오늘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눈에 당장 들어 보이는 세상의 방식을 취하기보다 기도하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방식, 믿음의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길로 오늘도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창세기 십구 장은 너무나도 어둡고 수치스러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고 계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길이 무엇인지를 교훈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의 길로 성큼성큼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